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이죠? 세 번째 시간이에요. 상의랑 그 다음에 하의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액세서리를 하지 안 하냐, 언제 하냐, 뭐 이런 게 많았는데, 사실 액세서리라 함은 여기 적어놨지만은 포인트나 멋을 내기 위해서 이제 레이어드로 해가지고 자기 스타일링에 조금 더 추가를 시켜주고 좀 더 빛나게 해주는 그게 이제 액세서리거든요. 액세서리가 이제 뭐 팔찌, 목걸이, 반지, 귀걸이, 안경, 헤어밴드, 벨트, 발찌 뭐 엄청 많습니다. 가방부터 신발 뭐 이런 것까지 다 해갖고 이번 편은 제가 신발을 하려고 합니다. 신발만 해도 엄청 많아요, 사실. 그래도 이제 신발 중에 구두와 그리고 운동화. 많은 남자분들이 구두의 개념을 잘 몰라요. 더비가 뭐냐, wingtip이 뭐냐, square toe는 뭐냐, 부츠는 뭐냐, 좀 그 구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고 하면서 좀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겠죠? 자, 이 친구가 플레인토예요. 1번 보이시죠? 다른 것도 이렇게 딱 포인트가 들어가 있지만 얘는 그냥 매끈해요. 그래서 약간 좀 뭔가 감성적이나 뭐 데일리라든지 그런 느낌을 줄 때는 이런 걸 좀 신죠. 네. 그 다음 이제 wingtip. 이게 이제 남자분들이 수트에 가장 많이 신는 신발이고, wingtip 같은 경우는 이제 날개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제 뭐 톰 브라운 wingtip 같은 것들이 좀 유행을 많이 했었지만은, 여러분들이 뭐 정장 입거나 이럴 때 약간 좀 클래식한 느낌을 줄 때는 wingtip이 좋아요. 예, 그 다음이 monk strap, 약간 이제 벨트처럼 이렇게 달려있는 게 monk strap인데, 이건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소화할지 모르겠지만은 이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네, 안 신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바로 스트레이트 팁. 이게 약간 이제 모든 남성분들이 집에 하나 정도는 있는 구두, 정장 구두죠. 이게 구두 앞 끝에 일직선에 이음매가 좀 달려 있고요. 사실 저는 근데 이 스트레이트 팁의 이 구두 있죠. 요거보단 저는 더비 슈즈를 추천을 해요. 왜냐면 좀 뒤에 나올 이 더비가 훨씬 예쁘다고 봐요, 저는. 왜냐면 이거는 이제 붙어있기 때문에 옛날 느낌이 많이 나고 약간 어른의 느낌이 난다고 치면은 레이스업 여기 있죠? 여기가 이제 가죽을 덧댔어요. 위에다 덧대고 더 심플하게 빠지기 때문에 좀 더 예쁘지 않나요? 전 더비 슈즈를 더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남자분들은 기본적으로 더비 슈즈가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카신이에요. 모카신. 예. 털이 이제 털을 발등으로 이제 해놓은 거. 이 이제 모카신을 신는 분들, 남자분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뭐 잘 신으면 예쁘겠지만 굉장히 독특한 신발이기 때문에 기본이 아니라서 안 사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로퍼.
네, 이게 이제 로퍼를 신는 남자분들이 진짜 많아요. 사실 전 로퍼보단 블로퍼를 더 좋아해요. 이게 이제 때에 따라 스타일링이 다르겠지만 요거는 이제 좀 살 좀 보이면서 봄, 가을 이럴 때 이제 수트를 입고 밑에 로퍼를 신어주는 건데, 블로퍼가 뭐냐 하면 알죠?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블로퍼예요. 예, 봐봐요. 로퍼인데 여기가 뚫려 있죠. 예, 쓰레빠 구두라고 생각하면 돼요. 유남세. 여름에도 우리가 슬랙스에 뭔가 깔끔한 느낌을 주고 싶은데 구두를 신어야 되는데 너무 답답해 보여. 구두 신으면. 그럴 때 블로퍼를 신어주면 굉장히 깔끔한 느낌 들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들겠죠. 아무리 캐주얼한 수트라고 해도 수트는 멋있고 섹시해야 되고 저는 고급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남자한테 수트란 여자분한테는 딱 붙는 원피스 아닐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로퍼에 술을 단 거, tassel, 술 장식을 단 게 tassel 로퍼. 요거는 이제 약간 뭐 슬랙스에 니트 입는 분들이 약간 슬랙스에 많이 신고 이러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보트 슈즈인데, 아, 나 남자분들 나는 여름에 반바지 이거 신는 게 제일 싫어요. 저는. 제가 그 민트, 올민트로 나갔었잖아요. 그 홍대에. 그때 신었던 게 보트 슈즈 민트 색깔이었거든요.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이제 알았으면 해서 구두 중에 간단하게 요런 느낌들의 어떤 이름과 이런 이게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외의 구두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헤비듀티 부츠예요. 두껍고 미끄러지지 않는 밑창이 깔린 튼튼한 신발, 요거죠. 요거 이제 또 이제 날 또 풀리고 하면은 문 남성들이 또 이제 키높이 구두 키높이 깔려고 아마 저 많이 많이 저거 하고 다닐 거야. 그래서 약간 치커 같은 경우는 안을 대지 않고 가벼운 스웨이드나 가죽으로 만들면 두세 개 끈 구멍을 끈으로 재는 발목 높이의 구두. 이거는 난 잘 모르겠는데, 이거 뭐 안 예뻐요. 비교적 얇은 고무로 만들어 진흙이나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덧신. 이런 건 좋겠다. 고무구두도 있네. 고무구두 같은 거 입고 신고 약간 갯벌 이런 데나 수영하고 이러면 되게 아쿠아슈즈 같은 느낌인가 이거? 부티. 주로 모피로 안을 대고 발목을 덮게 하는 발. 아, 나는 근데 솔직히 나 이거 잘 입는 사람들 잘 입거든요. 막 약간 이 하이탑이 너무 애매하지 않아? 아니, 더 올라오든지 여기서 그만하든지 해야 되는데 너무 애매하게 올라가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옥스퍼드 구두. 옆날개 측면에 윗부분이 뱀프에 붙어있는 신발. 이로써 끈을 꿰는 윗부분만 벌어져 발이 쑥 들어가도록 되어 있는 구두라는데 이건 별로 알 필요 없고요. 네, 블러츠 옥스퍼드. 옆날개 측면이 넓게 벌어져서 신기, 편기, 편리한 신발인데 이것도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는 솔직히 여기 나와 있는 이것들은 요거 빼고는 다 애매해요. 요 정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구두가 있고 본인 집에 이제 어떤 것들이 있고 뭐만 사면 되겠구나, 이건 좀 이상하구나, 그런 것들을 좀 빨리 알아채셨다면은 그걸로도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네, 알겠죠?
첫 번째, 청바지에 캐주얼하게 신는 운동화를 추천을 해주자면은 뉴발란스랑 나이키 운동화랑 컨버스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추천을 해요. 기본템으로. 제일 많이들 신고 진청, 중청, 연청 뭐가 됐든 이 지금 전체적으로 그냥 뭐 뉴발 운동화 요런 990 정도 하나 갖고 있으면은 여러분들 청바지에 뭐 신을지 감성적인 느낌도 주면서 캐주얼한 기본적으로 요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모든 공감을 다 하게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냥 기본적인 뉴발, 그걸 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알겠죠? 에어맥스 97이 굉장히 이제 좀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뭐 아니면 뭐 좀 와이드 팬츠라든지 요런 데다도 뭐 가끔 이제 레이어드 하거나 느낌 내기도 좋고요. 또 여성분들도 많이 신고 남성분들도 많이 신는, 저는 또 청바지에 또 이만한 또 얘네들만한 기본템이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릿이나 테크웨어 룩에 신기 좋은 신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뭐 이런 거, 발렌시아가 스피드러너. 기본적으로 내가 스트릿이나 techwear를 좋아한다 이러면은, 그리고 내가 명품을 산다는 말을 먹으면은 스피드러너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항상 해갖고 저는 데일리 신발로 신기도 좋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로 편하긴 한데 약간 통이 있는 바지의 스타일링으로 전 좀 비추합니다, 저는 사실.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이키 포스 이런 거. 아무리 신발을 잘 모르고 아무리 내가 신발을 어떤 걸 살지도 모르고 그렇다고 한들 에어포스는 집에 하나는 있어야 돼요. 남자 옷으로 치면 흰 셔츠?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좀 약간 캐주얼하면서 오버핏 약간 스트릿 입고 싶다. 그럼 무조건 하나 정도는 있어야겠죠. 예. 피마운 포스까지 있으면 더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던. 일단은 뭐 진짜 농구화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스트릿한 느낌, 힙한 느낌으로 많이들 신고 스트릿을 좋아한다면 조던 정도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주의할 점은 조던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으면 통장도 잔고가 없어지고요. 조던에 빠지면 큰일 납니다. 근데 와이드 팬츠나 이제 통인 바지 이런 바지에다가 이제 신기 좋은 감성 어글리슈즈, 이건 딱 두 가지만 해놨어요. 그냥 이제 이게 이제 와이드 팬츠에 저는 제일 적합하다고 보거든요. 기본템이라기보다는 이제 라이톤을 살 수 있는 사람은 라이톤을 사라 라고 알려드리는 거고, 돈이 없는 분들은 빅볼 청키를 가지고 왔어요. 라이톤 짭이라고 욕 오지게 먹었지만은 중고등학생 친구들한테 아주 히트다 히트였죠. 뭐 아식스에서도 많고요. 뭐 캘빈 클라인, 뭐 진짜 많은 브랜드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 와이드 팬츠나 일자 통에, 그러니까 일자 롱 슬리브 이런 거 봤을 때 이렇게 모양 떨어지면서 그 신발 덮어주면서 퍼지는 핏이 딱 라이톤 아니면은 빅볼 청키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물론 다 비슷비슷하겠지만은. 예.
뭐 더 알면 좋지만은 저는 이 둘 중에 하나만 딱 자기가 경제력에 맞춰 살 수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은 슬랙스나 일자 통바지에 신기 좋은 슈즈, 알렉산더 맥퀸 오버솔, 그리고 독일군이거든요. 독일군. 예, 그놈의 독일군. 우리나라는 거의 지금 독일군의 세대죠. 독일군을 좋아하는 거 사람들은 내가 볼 때는 이것만 신어도 감성이 잡혀있는 거라 생각해. 이 하얀색과 이 그레이의 어떤 조화, 이 무늬, 이 밑창의 느낌, 딱 세 박자가 맞아 떨어져 사람들이 독일군을 좋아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독일군은요, 독일군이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하면서 신어야 예쁩니다. 예, 그냥 독일군 신발만 그냥 아무 때나 막 신는 것보다는 독일군 신발에 맞는 스타일링을 해야지만 예쁜 거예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놀라셨죠? 광고 타임입니다. 네, 바로 여러분 여기 앞에 있는 향수는요, 바로 던앤문 perfume limited edition입니다. 한정판이고요. 30ml고 구성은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요, roundoff.kr roundoff.kr을 주소창에 검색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 여기까지만 일단 이 정도만 해도 엄청 많거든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나눠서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신발, 운동화, 구두와 운동화 정도만 해드렸고요. 제가 생각하는 기본템. 나중에는 제가 또 다음 시간에는 벨트와 뭐 모자 이런 것들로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